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828일 되는 미국 대사관 침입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어제는 자유대학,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 대학생들이 윤 어게인이라는 구호로 한남동에서 대규모 집회를 했습니다. 몇 명의 학생들이 올까 했는데 거의 뭐 학생, 시민, 기타 등 한 1000여 명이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상징성, 그리고 대한민국 지금 정치 위기, 사회 문제 등등 많은 주제를 갖고 청년들이 스피치를 했습니다. 또 많은 학생들은 헌법재판소의 탄핵재판에 대해서 불복한다, 신뢰할 수 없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치를 이끌고 있는 자들의 지금 무도함, 그리고 혼돈, 갈등을 야기시키고 있는 저 정치 집단에 대한 불신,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탄핵으로 인해서 또 조기 대선이라고 하는 국가 혼돈의 지속을 남긴 상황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그 국가가 위기라는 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그런 지도자에게 힘을 싣겠다. 뭐 청년들의 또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기 정치 신념을 표현하는 자리였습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대한민국 땅에도 드디어 민주 대 자유, 민주화 민주화 했던 인간들의 이 타락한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민주화 민주화 했던 인간들의 극악한 독선과 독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오면서 많은 국민들이 국가를 세우고 전쟁을 막아내고 하는 과정, 산업화에서 굶주림으로부터 탈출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국민들이 억압되고 자유를 일시적으로 속박됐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은 그걸 용인해 줬습니다. 민주화, 정치 민주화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그 민주적, 자유적 그 행위에 대한 속박을 그래도 인정하고 그에 저항했던 사람들에 대한 그 저항의 노력에 대해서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지금 용도, 한도, 참을 수 있는 한도, 용인해 줄 수 있는 한도를 다 넘었습니다. 마치 민주화했다고 하는 인간들이 자신들이 세상의 전부인 양 떠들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은 우리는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청년 대학생들이 이건 아니다. 당신들이 과거에 뭘 했든 안 했든 간에 지금 당장 당신들이 하고 있는 이 일은 극악 무도한 패도한 짓이다. 나라가 썩고 썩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정치 집단이 단 하나도 누가 나와서 그 썩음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 부정과 부패와 썩고 위기에 대한민국을 구해보겠다고 그래도 나선 사람이 윤석열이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을 지지한다. 뭐 이런 논리, 타당한 논리입니다. 뭘 할 수가 없어요. 뭘 바꿀 수가 없습니다. 국민, 개개인의 국민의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이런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청년 대학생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불은 요원의 불길처럼 번져서 독선과 독재에 빠져있는 저 정치 집단을 쓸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냥 정치가 대한민국을 그냥 뿌리채 흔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치인들이 그동안은 광란의 짓을 했는데 지금 법률가들이 그 독재와 독선의 수단과 도구로 이용도 당하고 있고 스스로 그 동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스스로가 바로 독재와 독선의 정치의 수단과 도구가 됐습니다. 이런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북한, 중국, 러시아 이 공산국가들에서는 법률가들이 그 공산 독재의 수단이요 도구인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인권과 그들에게는 자유의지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땅에 있는 이 법률가들이 바로 이재명의 독재와 독선의 수단과 도구로 전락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법률가들이 되고 있음과 동시에 공산주의, 사회주의 사상을 꿈꾸는 그런 자들의 또 수단과 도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가 있었는가? 역사적으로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바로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중국 공산당, 북한 공산당, 러시아 공산당에는 바로 법률가들이, 판사들이 그들의 수단이요 그들의 도구로 그냥 생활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금 시중 서점에 가면은 히틀러의 법률가들이라고 책이 나와 있습니다. 히틀러의 법률가들. 제가 어제 사서 이제 읽기 시작했습니다. 히틀러 시대의 그 법률가들이 바로 히틀러의 총통 정치가 가능하도록, 나치주의가 가능하도록, 그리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자유의지를 묵살시키는 그런 법정이 되게끔 만든 자들이 히틀러 시대의 법률가들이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땅에 지금 히틀러 시대의 법률가들이 지금 하나둘 하나둘 독버섯처럼 자라올라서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땅이 히틀러 시대의 히틀러의 법률가들처럼 이재명의 법률가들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불행해집니다. 그러나 그렇게 갈 수 있는가? 저는 못 갑니다. 왜 못 가는가? 바로 이 땅에 저 젊은이들이 바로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지만은 그 지금 외치는 윤 어게인이라는 구호가 이재명의 법률가들은 가라고 강한 함성으로 번질 때 이재명 독재와 독선의 법률가들은 그 청년들의 함성에 불태워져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시대의 주체는 청년입니다. 4.19도 청년이었고 5.16도 청년이었고 5.18도 청년들이었습니다. 6.25 전쟁을 막아낸 것도 청년들이었습니다. 모든 국난의 중심에는 청년이 주체 세력으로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2024년, 2025년 대한민국 땅의 청년 대학생들이 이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는 중요한 역사의 동력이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년들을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년들에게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하라고 군장을 보내고 했던 그 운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중근 의사, 지금 우리가 보면 안중근 할아버지처럼 보여도 그 당시 1910년대, 20년대 그 당시 독립운동을 했던 모든 사람들은 청년들이었습니다. 20대 청년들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다 보니까 중국 간첩, 10대 중국 간첩이 수원 비행장, 오산 비행장, 부산 해작사 이런 데 항공모함 들어오는 거 비행기 전투기 출격하고 하는 거 다 찍다가 오늘 둘이 또 잡혔대. 지난번에 항공모함 들어오는 것도 찍다가 잡히고. 근데 한국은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왜? 간첩죄가 없어요. 외국인들에게는. 민주당 새끼들이 중국 놈들한테 뭘 받아 처먹는지 간첩죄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들이 10대 애들마저도 간첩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모택동이가 중국 공산화, 중국을 통째로 먹을 때 모택동 방식으로 중국을 만들 때 썼던 그 홍위병, 10대 홍위병, 10대. 젊은 게 어린 아이들을 내세워서 모택동의 홍위병으로 재판도 없습니다. 걔들이 가는 곳은 걔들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여버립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갔습니까? 폴포트, 킬링 필드, 죽음의 들판, 캄보디아. 지금도 가면은 그 탑으로 해골들이 쫙 있습니다. 그때 희생된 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도 그 폴포트 정부의 홍위병들이 잘생겨 보였다 죽여. 돈 많아 죽여. 종교가 다 죽여. 안경 썼다 죽여. 수없이 많은 사람을 죽였어. 폴포트라는 자가 어떤 자입니까? 프랑스 유학에 갔던 선생이었습니다. 그런 자가 공산주의가 돼갖고 그렇게 무참하게 자기 민족을 죽여갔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땅에 이재명도 폴포트와 다를 바 없고 모택동과 다를 바 없고 김일성과 다를 바 없고 그런 공산주의의 악기가 이재명한테 다 들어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이재명이라는 한 인간을 보면은 진실이 없습니다. 모든 게 거짓말이요. 방금 했는 말도 거짓말합니다. 그런 인간이 지금 대한민국 정치를 지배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 시대 마왕입니다. 마왕. 악마, 악마의 왕. 단 하나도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건 모습을 볼 수 없어요. 그런 자가 큰 소리 치고 있고 그런 자가 매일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정직한 국민, 진실된 국민, 괴롭습니다. 그런 자를 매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 땅에 불고 있는 청년들의 혁명, 푸른 물결의 혁명, Blue Revolution, 이 물결은 반드시 악을 제거하고 선을 세우는 위대한 역할을 하리라 저는 믿습니다. 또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후손들이, 우리 또 선배들이 피와 땀과 눈물 그리고 목숨으로 지킨 이 나라가 항구하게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두 쪽 나고 하늘이 100번 쪼개져도 이재명 같은 인간들이 지배하는 나라, 범법자 첩범들이 지배하는 나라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패스포트 여권의 가치가 폭락을 했다 그럽니다. 조만간에 다시 대한민국이 그레이트 어게인, 다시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희망을 잃지 않고 항상 희망을 가지면서 대한민국은 조속한 시간 내에 반드시 그런 나라가 되리라, 그런 희망을 갖고 우리 하루하루 싸웁시다. 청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예, 오늘 제목은 청년들의 혁명은 성공할 것이다. 청년들의 이 운동은 이제 혁명의 불이 시작되었고 이 혁명의 불꽃은 완성이 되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그런 의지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한둘이 아닙니다. 청년들의 혁명은 시작되었다. 예, 청년들의 혁명은 시작되었다. 희망이 있습니다. 예. 예, 어제 낮밤 우리 한각희님이 또 수고했습니다. 송화재 언제나 변함없이 좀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파워, 우리 또 아군스파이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